우리들교회 어린이 친구들 안녕! 모두 예배 드리러 모였나요? 우리 약속손 노래 부르면서 예배 드릴 준비해 볼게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는 먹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는 장난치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는 누워있지 않아요. 우리 이제 다 함께 일어나서 신나게 새큐송 불러볼게요.
잘 잤다. <laughs> 아침 일찍 일어나면 무얼 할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해요. 오늘 하루 말씀으로 거룩하게 살아가요. 반짝반짝 말씀 보고 속닥속닥 나눔해요. 으쌰으쌰 적용하며 살아가요. 매일매일 새싹 큐티. 아침 일찍 일어나면 무얼 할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해요. 오늘 하루 말씀으로 거룩하게 살아가요. 반짝반짝 말씀 보고 속닥속닥 나눔해요. 으쌰으쌰 적용하며 살아가요. 매일매일 새싹 큐티. 반짝반짝 말씀 보고 속닥속닥 나눔해요. 으쌰으쌰 적용하며 살아가요. 매일매일 새싹 큐티.
오늘 아침에도 깨끗이 씻고 예수님 만나러 가는 기대하는 마음으로 예배 자리에 나왔나요? 우리 신나게 만나러 가요 찬양 불러볼게요.
방글방글 밝은 햇살 인사하고 치카치카 깨끗하게 세수하고 알록달록 예쁜 옷을 입고 나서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엄마 아빠 안녕, 친구들도 안녕, 선생님도 안녕하세요.
안녕. 예쁜 마음 모아 두 손 높이 들고 예수님께 외쳐봐요. 사랑해요. 방글방글 밝은 햇살 인사하고 치카푸카 깨끗하게 세수하고 알록달록 예쁜 옷을 입고 나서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짝짝짝짝 손뼉치며 찬양해요. 쿵쾅쿵쾅 발구르며 춤을 춰요. 폴짝폴짝 하늘 높이 뛰어봐요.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엄마 아빠 안녕, 친구들도 안녕, 선생님도 안녕하세요. 안녕. 예쁜 마음 모아 두 손 높이 들고 예수님께 외쳐봐요. 감사해요.
짝짝짝짝 손뼉치며 찬양해요. 쿵쾅쿵쾅 발구르며 춤을 춰요. 폴짝폴짝 하늘 높이 뛰어봐요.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우리들교회 어린이 친구들은 예수님을 많이 사랑하고 있나요? 사랑하는 마음을 가득 담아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찬양 불러보아요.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오늘 하나님께서 이집트 왕에게 큰 능력을 보여주시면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해주실 거라고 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인도로만 이집트에서 탈출할 수 있대요. 나도 내 힘으로 힘든 일을 헤쳐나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필요하대요. 우리 다 함께 내 하나님은 찬양 불러보아요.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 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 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저 산들도 주의 것, 골짜기도 주의 것, 별들도 주의 솜씨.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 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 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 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저 산들도 주의 것, 골짜기도 주의 것, 별들도 주의 솜씨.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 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자, 우리 이제 기도하고 예배드릴 준비할게요. 기도하는 이 시간, 소중한 시간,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여요. 기도하는 이 시간, 소중한 시간, 하나님께 말해요 사랑한다고.
그러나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기쁨과 평화와 오래 참음과 자비와 착함과 성실과 온유와 절제입니다. 이런 것들을 금지할 율법이 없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서 23절 말씀. 아멘. 제목, 성령의 열매를 맺어요. 친구들! 짠! 이 나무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커다랗고 아주 멋진 이 나무의 이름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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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의 나무예요. 이 성령의 나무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가지. 이 아홉 가지의 열매를 맺어요. 사랑, 기쁨, 평화, 오래 참음, 자비, 착함, 성실, 온유, 그리고 절제의 아홉 가지의 열매를 맺는 나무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 성령의 나무처럼 아홉 가지의 열매를 맺으라고 불러주셨어요. 그럼 우리는 어떤 성령의 열매를 맺고 있나요? 우리 집에는 이 아홉 가지 성령의 열매를 맺지 못하게 방해하는 것들이 있어요. 우리 아빠가 성령의 열매를 맺지 못하게 방해하는 것은 컴퓨터, 자동차, 핸드폰, 바로 이런 전자제품들이에요. 이 전자제품들을 갖고 싶은 마음에 아빠는 내가 갖고 싶은 것은 꼭 사고 말 거야. 아빠는 욕심대로 행동해요. 우리 엄마는 이건 너무 싸다. 이거는 정말 필요해. 당장 필요한 건 아니지만 미리 사두면 좋지 않을까? 하고 긁고, 이렇게 참지 못하고 싼 걸 보면 마구마구 신용카드를 긁어요.
우리 친구들은 이래도 떼쓰고 저래도 짜증내면서 아이스크림, 과자 내 마음대로 다 먹을 거야. 양보하지 않고 나눠 먹지 않으면서 심술만 부려요. 이렇게 날마다 자라나는 까만 마음 때문에 우리는 이 성령의 열매를 맺지 못해요. 그러면 성령의 열매를 맺으려면 날마다 자라나는 나의 까만 마음을 가지치기 해야 해요. 우리 아빠는 절제하지 못하고 사고 싶은 것을 사지 못하면 삐죽삐죽 화를 내는 모습과 날마다 사고 싶은 욕심들을 싹둑싹둑 가지쳐야 해요. 그때 사랑의 열매, 절제의 열매, 충성의 열매를 맺어. 엄마는 오래 참지 못하고 이건 꼭 필요한 거니까 라고 말하며 신용카드를 마구 긁었던 나를 싹둑 가지쳐야 해요. 우리 가족에게 꼭 필요한 것인지 한 번 더 생각해야 해요. 그때 가정에 기쁨의 열매, 오래 참음의 열매, 평화의 열매를 맺을 수 있어요. 우리 친구는 아이스크림도 과자도 내 마음대로 다 먹을 거야. 장난감도 동생이랑 양보하기 싫어. 이렇게 내 멋대로 내 마음대로 했던 나를 싹둑 싹둑 가지쳐야 해요. 그때 착함의 열매, 온유의 열매, 자비의 열매를 맺을 수 있어요. 성령의 열매를 맺으려면 날마다 나를 가지치기 해야 해요. 내 힘으로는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없지만 말씀으로 나를 싹둑싹둑 가지칠 때 하나님께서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내가 말씀으로 적용할래요 하면서 나의 까만 마음의 열매를 가지치기 할 때 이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있어요.
전도사님도 매일 더 쉬고 싶고 더 자고 싶고 일하기 싫은 까만 마음이 있어요. 전도사님도 이제 성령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 나의 이 까만 마음을 싹둑싹둑 가지쳐서 충성의 열매 또 절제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은 내가 가지쳐야 할 까만 열매는 무엇이 있나요? 그리고 내가 맺어야 하는 성령의 열매는 무엇인가요? 친구들!
예쁜 마음 담아서 정성으로 드려요. 귀 쫑긋 세우고 말씀 듣고 쑥쑥 예쁜 두 눈 꼭 감고 기도하며 아멘. 사랑하는 아버지 우리 하나님, 날마다 잊지 않고 기억할래요.
이 시간 두 눈 꼭 감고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한 주 동안 우리 친구들을 지켜주셔서 감사해요. 우리의 마음과 사랑을 담아드리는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